고구려의 위대한 장군 을지문덕. 을지문덕에 대해 알아보자. 을지문덕의 출생과 가문의 정확한 정보는 남아있지 않으나 일부 기록에서 귀족 출신임을 추정하고 있다. 그러나 그가 고구려 군사 지도자로서 왕실의 신임을 받았음은 분명하다. 그는 군사적 지략가였다. 직접 전면전을 피하고 수나라군을 지치게 만드는 전략을 사용하였다. 후퇴 작전을 반복하며 심리전을 활용했다. 작은 전투를 통해 적의 군사력과 보급을 약화시켰다. 심리와 외교 능력이 탁월하였다. 앞서 다룬 내용에서 보았듯이 무중문 장군에게 시를 보내 심리적 혼란을 유발하여 적장이 불안과 공포를 느끼도록 유도했다. 냉철한 판단력과 결단력의 소유자. 살수 대첩에서 수나라군이 철수할 때 적절한 타이밍에 기습 공격을 감행했다. 한순간의 실수도 허용하지 않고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렸다 승리하였다. 충성심과 국가관. 자신의 명예보다 나라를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고 고구려의 영토와 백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지략을 동원했다. 패전하면 나라가 무너질 것을 알고 철저히 준비했다. 전장의 심리를 꿰뚫는 전략가. 수나라군이 초반 승리를 거두고도 평양성을 함락하지 못하자 심리적 압박을 하였다. 수나라군이 지치고 혼란스러워질 때까지 시간을 끌면서 승기를 잡았다. 그는 나라를 위해 싸웠고 고구려 영토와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지략을 동원했다. 을지문덕은 단순한 장군이 아니었다. 그는 전략가였고 심리전의 대가였으며 고구려를 지킨 위대한 지도자였다. 이 내용이 유익하셨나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야호!